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Busan Seomyeon에 왔어요. 2번 출구로 나와서 우리은행 앞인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하면서 어디 갈지 정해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어디 가야 되지? 신기하다. Seomyeon은 처음 와봐요. 아, 나 Busan 처음 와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기에 타코야키 있다. Seomyeon에 있는 타코야키 바로 여기 있는데. 아, 네네. 네, 됐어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여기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 사람 많이 봤어. 타코야키. 진짜 맛있어요. 양도 많아요. 와. 이건 겉에가 살짝 바삭한데 안에가 엄청 부드러워서 맛있어요. 타코야키.
사진 한 장 찍어도 돼요?
저 아세요? 모르시죠?
모르는데 일단 찍어.
<laughs> 아니. 맛있어. 잠깐만. 마스크 쓰고 다니라고? 괜찮은데? 마스크 쓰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자갈치 숯불 산꼼장어 여기 맞죠? 찾았다, 찾았다. Busan에 있는 자갈치 산꼼장어 집이에요. 산꼼장어가 살아있어요. 와, 엄청 많다.
아, 예.
아, 자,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이게 소금이에요?
예, 양념 안 한.
으아, 네, 아유.
징그러워? 뭐 어때? 맛있겠지?
네, 맛있겠어요.
안 먹어봤어?
<laughs> 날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옛날에.
유튜브로 잘한다고 그래. 아, 밖에 가는 총각들이.
네?
유튜브 아가씨라며?
네, 맞아요. 와, 오빠. 파닥파닥. 아, 네네, 감사합니다. 짠! 이렇게 꼼장어가 이게 막 동그랗게 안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좀 징그러울 수도 있는데 되게 맛있어요. 진짜 산꼼장어가 진짜 맛있거든요. 음? 음! 소리 들려요? 진짜 막 뭐라 해야지? 오독오독? 꼬독꼬독 맞아. 꼬독꼬독이 제일 가깝다. 탱글탱글. 진짜 막 꼬독꼬독 그런 느낌이에요. 꼼장어는 뼈 없어요. 가시 없어요. 이게 씹을 때요, 미끌해가지고 안 씹혀요. 그리고 약간 미끌해가지고 안 씹히다가 씹으면 뽀독 이러면서 막 탱글탱글한 느낌? 짠. 대짜 두 개 시킬 걸 그랬다. 뭐랄까 매콤하네, 고추가 들어가서. 깻잎에 싸서 마늘도 넣고 쌈장도 넣고 쌈장을 올리고 마늘이랑 아, 아니 이렇게 된 게 뭘까요? 꽃 모양으로 생긴 거. 항상 궁금했어. 와, 뭔가 양념이 더 실해 보이는데? 역시 꼼장어는 양념이죠. 역시 꼼장어는 양념. 이것 봐, 이거 튀어나온 것 봐, 이거. 이게 튀어나온 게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다가 마늘도 넣고.
맛있어. 맛있겠다. 확실히 양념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저는 꼼장어 양념이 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짠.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볶음밥 하나 그냥 시킬게요.
그렇게,
네. 계란찜. 아, 너무 맛있다. 아, 아니, 뜨거워요. 아, 아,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또 다른 거 뭐
잠깐 주가 많이
우리 거 소주 안 먹고
이게 세 마리 들었는데.
네? 그러니까 진주가 원래 좋은 데가 경남술이야. 그러니까 내가 못 걷는 거고 너 씨, 너 걔가 50, 걔가 50이면 그럼 유방하면.
계약인데 정규.
아, 동네.
동네 온천.
잠시만요.
왜 아가씨가 인기가 많은
아니요, 아니요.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네, 네네네. 야, 뛰어! <laughs> 쫓아오래. 쫓아오지 마!